순천만 스카이큐브 분쟁과 관련해 시설을 순천시로 무상 이전하는 결정이 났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순천시가 인수위원회를 출범하기로 했습니다. 운영사도 십 개월 이내에 가능한 빨리 이전하겠다는 입장을 밝혀 이전 시기가 새로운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박민주기자입니다.
국가정원과 순천만 사 점 육 킬로미터 구간을 왕복하는 순천만 스카이큐브. 운영사가 지난해 삼월 순천시를 상대로 천삼백육십칠억 원의 손해배상금을 대한상사중재원에 청구하면서 분쟁이 발생했습니다. 스카이큐브 시설은 일 년이 넘는 중재 끝에 순천시로 무상 이전하는 것으로 결론이 나면서 사실상 분쟁이 봉합되는 상황. 순천시는 후속 절차로 전담팀을 신설하고 스카이큐브 인수위원회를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전문가와 시민 삼십 명이 참여하는 논의 구조를 다음 주 출범한다는 겁니다.
철도시설관리공단이라든가 교통연구원의 전문가들, 그리고 학계, 다양한 시민이 구성돼서 시민들 중심으로 해서 스카이큐브가 인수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운영사인 주식회사 순천 에코트랜스는 이전이 늦어질수록 경영적 부담이 크다며 가능한 빨리 인계할 방침을 밝히고 있습니다. 중재원의 판정에 따라 십 개월 이내 이전 신청을 하면 순천시가 곧바로 받아야 한다는 입장으로 이전 시기가 새로운 변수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어, 중재 판결문에는 십 개월 이내에 저희가 이전을 신청하면 즉시 받아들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최대한 빨리 이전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환경단체는 운영 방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시민환경의제로 만들어 어떻게 운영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한지 충분한 검토를 거쳐 운영을 결정하자는 겁니다.
그 운행했을 때 나타난 문제점에 대해서 이제는 순천시가 단독으로 하기보다는 순천 시민과 사회단체 관계자들이 토론을 붙여서 운행에 대한 여부에 대해 신중히 판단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친환경 교통수단으로 이공일삼 정원박람회를 계기로 도입된 스카이큐브. 기존의 운영상 문제점을 극복할 수 있는 성공적인 활용 방안 마련이 앞으로 과제입니다. 엠비씨 뉴스 박민주입니다.